자, 페이지 72쪽에 있는 People 유닛 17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푸시고 들으셔야 돼요. 치사하게 문제 안 풀고 듣지 마시고 꼭 문제 푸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내용부터 중요한 표현이 나왔어요. Have you heard about? 자, 너는 뭐뭐에 대해 들은 적 있니? 들어본 적 있니? 라고 쓰면 되겠지. 자, 뭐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고 했어? 팀 호이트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라고 물었어. 팀의 이름이니까 거기에 멤버들이 나오겠지. 이 멤버들은 are 동사 표시하고 딕 호이트와 그의 아들인 릭이랍니다. 그럼 아, 두 명이 팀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together 같이 그들은 have joined 동사 표시하고 많은 마라톤 레이스를 참여하다란 뜻이겠지. join은 참여를 해왔어. 그리고 다른 경쟁에도 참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What's surprising 괄호 치고요. 놀라운 것은 is 동사 표시 that부터 괄호 칠게. 릭. 자, 그럼 릭인데 콤마 콤마는 이 릭에 대한 설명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Now in his 50s. 자, 그의 나이가 벌써 50살 정도 됐나 봐. 50대야. 50대인 이 릭은 has been unable to 동사 표시하고 말할 수도 이야기를 할 수도 없었어. 언제부터 없었냐면 뭐뭐 이후로겠지. 태어날 때부터 계속해서 말을 할 수 없었던 사람이었다라고 보시면 돼. 걸을 수도 없었고. 그러면 첫 번째 이 문단에서 설명을 해주는 게 뭘까? 일단 팀 호이트에 대한 설명이다라고 보면 되겠네. 자, 팀 호이트 설명이 뭔지는 조금 이따 뒤에 내용 정리해서 들어가고요. 여기 일단 팀 호이트 설명이라고만 적어놔 주세요. 자, 그 다음 부분 들어갈게요. 여기 밑에 좀 이따 필기할 거 있으니까 여기 공간 남겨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릭은 has been 동사 표시하고 in부터 wheelchair 괄호 치고 all his life. 자, 그의 인생, 그의 삶 내내 이 휠체어를 타고 있었어. Because of 나오는데 여기는 자막을 하나 띄워줄 거야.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 즉 문장이 나와야 되고 because of는 뒤에 명사가 나오면 돼. 여기는 명사 하나 적어줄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돼. 자막 나온 거는 필기 꼭 하셔야 돼요. 멈춰놓고. 뭐 때문일까? Because of a serious medical condition 괄호 치고 심각한 의학 치료 조건 때문에 이 그의 삶 자체가 하루 종일 이제 매번 휠체어를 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ince부터 11까지 괄호 치고요. 11살 since 이후겠지. 11살 이후부터 계속해서 그는 has been able to 뭐 해왔어? Communicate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됐지. with other 뭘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즉 봐봐, 말을 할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으니까 컴퓨터를 통해서 뭐 타자를 쳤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의사소통을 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느 날 그는 had told 동사 표시하고 말을 했어. 그의 아버지에게. 뭐를 말을 했을까? that 이하를 말을 했겠지. Dad와 he 사이에 당연히 that이 생략되어 있겠고 그는 wanted to take part in. 자, 그는 참석하기를 원했단데 여기 take part in에 비슷한 단어로 자막 띄워드릴게요. Participate in이라고 적혀있죠. 둘 다 뜻이 뭐냐면 참여하다란 뜻이에요. 참여하다란 뜻 기억하고요. 어디에 참여했어? 5 mile run 달리기 같은 거 마라톤을 얘기하겠죠. 5마일이나 되는 이 마라톤에 참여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했어. 그럼 아빠한테 나 참석하고 싶어 라고 얘기한 거겠지. 자, 하지만이 나와. 하지만이 나온다는 건 앞에 있었던 거에 대한 뭐가 됐어? How would he be able to do it? 이건 뭐겠어? 이제 의문을 가지겠지. 왜? 위에서는 분명히 이 사람이 말을 할 수도 걸을 수도 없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 달리기를 참석할 수 있을까? 이 마라톤을 참석할 수 있을까를 나타낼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Dick은요, look for 이란 뜻은 찾다란 뜻이야, 얘들아. 방법들을 찾았어. Realize 하면 깨닫다인데 여기서는 실현시키다로 쓰였어. 자, 뭘 실현시켜? 그의 아들의 꿈과 그의 아들의 꿈을 실현시킬 이 방법들을 찾아 나섰고 마침내 생각해냈다니까 and를 기준으로 thought of과 looked for는 병렬 구조라는 거 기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마침내 생각을 해냈어. 아이디어를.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 How부터 괄호치고 they could run. 그들이 달릴 수가 있어. 레이스를 함께 달릴 수 있는 이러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겠지. 여기까지 이해돼? 그리고 during the race 이 경기 동안에 딕은 ran and push 뭐 했어? 달리고 밀었겠지. 릭을. 어디? 그의 휠체어에서. 그들은 finish 동사 표시하고 behind most of the other runner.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의 이 다른 러너들, 대부분이겠지, most of. 대부분의 이 다른 사람들 뒤에서 끝을 냈겠지. 맞잖아. 어떻게 혼자 달리기도 힘든데 휠체어까지 끌고 달리면 얼마나 힘들겠어. 하지만 릭은 느꼈어. Something special. 순서 기억하자. 알겠지? 이거 내신에도 자주 나오거든. Something 나오고 뒤에 형용사 나와야 돼. 알겠지? 특별한 것이라고 해서 special something 하면 안 돼. 알았지? 요거 좀 체크해두고. 자, something special. 특별한 것이 느꼈어. During the race. 이 레이스를 하는 동안에 그는 didn't feel 동사 표시하고 handicapped 더 이상, anymore이란 건 더 이상이거든. 더 이상 장애를 느끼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혹시 필기 덜 하신 분들은 빨리 필기하세요. 자, 두 번째 문장. 여기에 대한 내용 정리 갈게요. 일단 의문점을 가졌잖아. 그 다음 뭐였어? 아들의 꿈을 이제 뭐 실현해주는 그런 단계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내용 정리 한 번 더 할게요. 요렇게 생각을 하고 밑에 내려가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요. A, B, C, D가 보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옳지 않은 문장을 고르세요라는 문제가 있겠죠. 자, 이 경험은 change 동사 표시하고 both A and B입니다. 릭과 그의 가족들을 영원히 모든 것을 계속해서 바꿔놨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와 아들의 팀은 begun 동사 표시하고 더 많이 more and more often 점점 더 자주 이 팀을 뭐 했습니까? 레이싱 경기하기 시작했겠지. 그리고 B번 controlled breathing 하면 얘는 호흡 조절이야. 자, 호흡 조절은 is important. 중요하대, 얘들아. 어디서 중요해? 마라톤에서 중요해. 중요한 건 알겠어. 근데 갑자기 지금 이 내용이 왜 나와? 지금 아버지와 아들의 팀에 관련된 내용인데 호흡 조절 약간 이상하긴 하겠지만 C번까지 읽어볼게요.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비록 뭐 할지라도 hard, 어렵고 어려움으로 가득 차, 열심히 하고 어려움으로 가득 찰지라도 모든 도전들은 have been 동사 표시 가치가 있다. 방금 전에 호흡 조절 나온 얘기는 어떤 내용이었어? 완전 여기서는 빼버려도 될 내용이 되겠네. 이해되지? 자, 그 다음 more than that, 그것 이상으로 이 팀 호이트의 이야기는 has touched 동사 표시하고 터치라고 하면 만지다라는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감동을 주다, 뭐 감명 깊다 이런 뜻으로 쓰인다는 걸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팀 호이트의 이야기는 감동, 감명을 줬고요. 그리고 encourage, 용기를 주다, 격려를 하다 이런 뜻이잖아. 많은 around the world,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격려했어. 그리고 shown, 보여줬어요. 뭘 보여줘? That부터 끝까지 괄호 칠게. 이 disability라고 하면 장애야. 능력이 없는, 즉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can lead, 더 일반적인 삶을 이끌 수 있도록 보여줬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보이겠죠?
Has touched, 이 이야기 자체가 감명을 주어왔고 격려, 용기를 북돋아 줬고 보여줬다니까 총 touched, encouraged, shown 세 단어가 병렬 구조라고 보면 되겠지. 지금 각각 단어 앞에 뭐가 있어? And, and 보이지? 앞에는 다 has, has가 생략돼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내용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가족, 이 부자 간의 마라톤이 끼친 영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요거 잘 보시고 필기하고 오른쪽 넘어갈게요.
오른쪽 가볼게요. What is best title for the passage? 이 글의 최고의 타이틀, 주제가 뭐냐라고 물었어. 1번 beyond라고 하면 뭐뭐를 뛰어넘은, 넘어선 이런 뜻이야. 자, 장애를 넘어서 가는 것, 장애를 극복하다란 말이겠지. 장애 극복이라고 옆에 적어볼게요. 장애 극복. 자, 2번 바로 들어갈게요. 2번은 뭐예요? Running, 달리는 것은 너의 삶을 증가시킨다, 향상시킨다. 뭔 개소리겠지. 2번은 제끼고. 3번 마라톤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 아닙니다. 여기는 팀 호이트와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4번 가족의 사랑의 중요성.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중요한지가 안 나왔잖아. 뭐 어떤 중요성이 아니라 얘들이 이겨내는 과정을 얘기했으니까 답은 1번이 될 수가 있겠네요.
2번 볼게요. Has been unable to talk. 말을 할 수가 없었어, 태어난 이후로부터. 하지만 그는 계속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었겠지. 뭘 통해서 할 수 있었어? 한번 형광펜 들고 왼쪽 가볼게요. 왼쪽에 보면 communicate를 할 수 있었어. 뭐를 할 수 있었어? Through a computer. 요거 그대로 여기 적어주면 되겠죠. 여기 안에 through a computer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3번 갈게요. From the underline. 자, underline이라고 하면 밑줄 친 부분을 나타내겠지. 자, 밑줄 친 부분이 조금 지금 필기로 지저분하겠지만 딕은요, looked for, 방법을 찾았어. 그의 아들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그거 뭐겠어? 여기다가 적어볼게. 딕은 아들의 꿈을 실현시키는 것을 하고 싶어 했잖아. 그럼 뭐겠어? 아들에 대한 사랑 같은 내용이 되겠지. 그럼 뭐겠어? 답은 3번밖에 될 수가 없겠네. 딕의 능력. 딕의 능력이 아니지. 물론 능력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건 꿈을 실현시키고 어떻게 이렇게 할 것인지 그걸 레이스 동안에 계속 달리고 밀었잖아. 이게 능력이라고 생각해서 1번 체크하는 것보단 3번이 더 정확한 정답이란 거. 2번 그의 꿈에 대한 릭이 어떻게 열정을 가져. 릭은 아빠한테 부탁을 한 거지. 2번 안 되겠고 4번 릭의 걱정, 어디? 큰 도전에 대해서 걱정보다는 아직 걱정에 대한 내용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까 4번은 정답 2번이라고 체크를 했습니다. 5번 볼게요. 이 passage에 따르면 어떻게 호이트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 passage에 따르면 어떻게 호이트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1번부터 볼게요. 자, 그들은 show, 보여줬습니다. that부터 괄호치고 participating in sports, 스포츠에 참가하는 것은 너의 삶을 더 낫게 만들어줄 수가 있다. 자, passage에 따르면 호이트가 다른 사람 영향을 준 거면 다른 사람 어떤 영향을 줬는지 한국말로 먼저 적어볼게요. 어떤 영향을 줬어? 할 수 있다라는 용기 같은 걸 줬겠죠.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됐으니까 1번 아니고요. 2번 그들은 make 동사 표시하고 government라고 하면 정부야, 얘들아. 이거 확대해서 볼게. 어, 너무 확대했다. 미안하다. 자, 정부가 focus on 집중할 수 있도록 했어. 어디에? 이 disabled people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필요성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런 것도 이건 아예 언급이 없었죠. 3번 그들은요 encourage 용기를 줬어. 사람들이 완벽한 full 마라톤을 끝낼 수 있도록 뭐 하는 거야? 할 수 있다라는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 4번 그들은 가르쳤어요. that부터 끝까지 많은 것들이 are possible 가능하다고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겠지. 뭐에도 불구하고? 장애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다고 가르쳤던 건 아니야, 얘들아. 가르쳤다라는 게 좀 잘못된 거야. 여기서 만약에 다른 단어 뭐 encourage라는 게 나왔다면 이것도 맞는 내용이겠지. 4번도 틀렸습니다. 5번 볼게요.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야, 자, 팀 호이트는 아빠와 아들이야. 맞는 말이겠죠? 릭은 has been 뭐 했어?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 얘도 맞는 말이죠. 자, 3번. 릭은 그의 장애를 잊어먹었지. 레이스 하는 동안에. 왔잖아. 아빠가 뒤에서 밀어줬으니까 맞는 말. 팀 호이트는 유명하대. 이 몇몇의 이 레이스에서 우승하게 돼서. 우승했다라는 말은 없었어. 완주했다라는 말이 있겠지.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시고요. 모르겠는 분들은 여기 다시 한번 더 해석 들으시면 돼요. 알겠죠? 일단 여기까지 하고 유닛 17 내용 정리 갈게요. 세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 1번 팀 호이트에 대한 설명. 첫 번째 문단이 그 내용이었죠. 아들 릭이 있어서 얘와 함께 마라톤 대회에 나갔었습니다. 근데 릭은 어떤 사람이었어? 걸을 수도 말을 할 수도 없는 아이였어. 그 다음 과정이 뭐였어? 아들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과정이었지. 어떻게? 아빠가 뒤에서 밀어주고 더 이상 아들은 뭘 느끼지 않았어? 내가 장애가 있다는 걸 느끼지 않았겠지. 그런 과정이 있었고 세 번째는 이 팀 호이트에 관련된 내용이었어. 이 팀 호이트 이야기가 어떤 영향을 끼쳤어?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을 주고 용기를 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가 유닛 17이었어. 자, 이것은 팀 호이트 멤버인 딕 호이트에 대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Do you ever think 동사 표시하고 너의 아들이 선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 있냐라고 물었겠죠. 자, 그랬을 때 릭이 태어났었을 때 의사는 우리에게 말을 했어. 뭘 말을 했을까? 잠만, 조금만 확대할게. 기다려봐. 됐어. 그의 뇌가 couldn't communicate 동사 표시하고 with his muscle 괄호 칠게. 자, 그의 근육과 함께 이 소통을 못했는데 뇌가 우리가 생각을 해서 손이 움직이고 이런 건 다들 알고 있잖아. 뭐 가만히 있는데 손이 움직이진 않을 거 아니야. 그의 뇌가 이 그의 근육과 소통을 할 수 없었다고. 즉 뭐겠어? 약간 식물인간 같은 걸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런 거 비슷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들은 심지어 말을 했어, 우리에게 to forget 잊어먹으라고. 어디에 대해서? 그의 미래에 대해서인데 요 표현은 한 번씩 나와요. Forget about his future. 그의 미래에 대해서 잊어라. 즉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하지만 우리가 누구겠어? 부모님이 되겠지. 우리는 알아요. 이 릭이 뒤에 that 생략돼 있고 릭이 was a special boy, 아주 특별한 소년이라고. with bright future ahead of him, 그의 앞에는 이 찬란한 미래가 있다라고 믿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었고요. 두 번째 A, B 나오는데 밑에 내려가 보면요. 여기 문제가 있어요. 문제에 대한 해석 먼저 하고 A, B를 찾아볼게요. Have you ever experienced, 너 경험해 본 적 있니? 어떠한 어려움, 이 레이스를 하는 동안에 어려움을 경험한 적 있니? 자, how much do you? 자, 얼마나 너는 너와 너의 아들이 이 레이스 전에 운동을 했니? 이거는 뭐 일단 보면 되겠죠. 3번. 왜 너와 너의 아들이 계속해서 그러한 어려운 스포츠에 participate in, 아까 내가 앞에서 자막 띄워줬었던 거잖아. 맞지? 뭐 하는 거야? 참석을 왜 계속했냐? 4번. Did you ever imagine Tim Hoyt would be so famous? 너는 뭐 했어? 이 팀 호이트를 상상해봤었니? 뭐 이렇게 유명해질 거라고. 요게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방금 해석해줬으니까 밑에다가 해석 다 적어 놓으셔야 되고 사진 찍어 보낼 때 해석 안 적혀 있으면 다시 적으라고 할 거니까 한 번에 하세요. 모르면 멈춤 버튼 누르고 받아 적으시면 돼요. 알겠죠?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One reason, 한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사랑하는 거래. 그럼 우리가 누군지 알아야겠지. 하지만 that's not the only reason. 유일한 이유가 아니랍니다. 우리는 정말로 바랬어요. 우리의 성취를 통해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고. 릭이 단지 뭐야? 그냥 평범한 사람이란 걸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겠죠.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뭐 하는 거야? 뭘 나타내는 내용일까? 여기까지 내용이 릭이 다른 사람과 같다는 걸 나타내주고 싶겠지. 그랬을 때 왜 이런 걸 했냐라고 물어봐야 되는 게 답이 몇 번 되겠어? 3번이겠지. 너와 너의 아들이 왜 계속 참석을 했냐니까 그 이유는 뭐야? 릭이 다른 사람과 장애가 있는 사람이라기보단 다른 사람들과 별로 다를 게 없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다고 보시면 되잖아요. 맞죠? A번에는 3번이 들어가면 되고요. B번에 해당하는 거 읽어볼게요. Sure, 물론입니다. In the early day 괄호 치고요. 초기에 nobody 아무도 우리와 얘기를 하고 싶어 하질 않았어요. 몇몇의 사람들은요, 심지어 원치 않았습니다. 경쟁하는 것도 원치 않았고요. 그들은 꽤 차가웠어요. 우리를 향해서. 마침내 사람들은 깨달았겠죠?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네. 얼마나 great, 훌륭한가. 릭이 얼마나 훌륭한 그리고 얼마나 그가 그 스스로 즐기고 있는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 뭐겠어, 이거는? 왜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 첫 번째 내용을 잘 읽어볼게요. 여기 내용이 어떤 거였어? 몇몇의 사람들은 심지어 경쟁하고 싶지도 않았고 그에게 대해서 차가웠다라고 나오니까 몇 번이 정답이겠어? 1번이 정답이 되면 되겠네. 마지막까지 읽어볼게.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너와 너의 아들이 이것을 계속했냐? 라고 물었어. 응. I have asked. 나는 내 스스로에 대해서 그 질문을 나는 심지어 얼마나 할 거냐고 물었네. 미안하다. 얼마나 계속해서 이것을 할 거냐고 물었을 때 잠시 동안은 난 내 스스로에 대해서도 계속 물어왔었대. 난 심지어 심장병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66세일 때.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참석을 했어. For as long as Rick wants us to 까지 괄호 치고요. 릭이 우리에게 원하는 한 계속해서 참석을 할 거고 그러나 생각을 해. Will be 그것이 뭐가 될 거라고요? For a long time 오랜 기간 동안 계속 될 것이다 라는 말이겠죠. 그럼 계속해서 아들을 위해서 또 자기를 위해서 이런 걸 참석을 할 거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밑에 풀어볼게요. 1번 보겠습니다. 릭의 부모님은 희망이 없음을 느꼈다가 아니라 희망감을 느꼈으니까 얘는 F가 되겠죠. T란다. 뭐 했을 때? 그의 아들이 태어났었을 때 장애가 있다는 걸 보고 희망이 없어가 아니라 희망이 있다가 되겠죠. 호이트는요, were not welcome 동사 표시하고 by부터 끝까지. 처음에는 다른 선수들에 의해서 환영을 받지 못했다. 아까 형광펜 칠한 내용이 그 내용이었죠. T입니다. 심지어 심장병은요, couldn't stop 막을 수가 없었어. 아들에 대한 딕의 노력을. 얘도 맞는 말이네요. 요것 또한 밑에 해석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진 보내셔야 돼요. 알겠죠? 못 적겠는 분들은 뒤로 되감기 해가지고 듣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오른쪽은 꼭 문제 풀고 들으셔야 돼요. 알겠죠? 멈춰놓고 문제 푸세요, 빨리.
이 문제 해설 시작할게요. 자, 먼저 모르는 단어들이 있으면 빠르게 받아 적고요. serious 심각한, achieve 성취, handicap 장애, challenge 도전, communicate 의사소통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겠습니다. Something new 새로운 것과 어려운 것이래. 뭐 하기에 굉장한 노력이 필요로 하는 새로운 것과 어려운 것이면 뭐가 오면 되겠어? challenge가 오면 되겠지. 2번 something that that부터 괄호치고 무언가가 has done successful 뭐 하는 거야? 성공적으로 해온 무언가 바로 뭐겠어? 성취했다는 achievement가 오면 되겠습니다. 3번 bad or dangerous 좋거나 bad or dangerous 나쁘거나 위험한, 충분히 나쁘거나 위험하되 너를 걱정시키게 만들어주는 거 serious 심각하니 되겠지. 4번 to give information 정보를 준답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는 거래 communicate가 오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보시고요. 밑에 갈게요. 자, B번 가겠습니다. 여기는 알맞게 바꿔서 넣어야 돼, 얘들아. 한번 볼게요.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were, 땡땡, by부터 끝까지 괄호 쳐보자. were 동사 표시하고 진정한 사랑의 이야기에 의해서 감동을 받다니까 touched가 오면 정답이겠네. 2번 After she became mother 괄호치고 그녀가 엄마가 된 후에 그녀는 뭐뭐 했어. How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얼마나 그녀의 자신의 엄마가 그녀를 사랑했는지를 알게 됐다니까 realize인데 앞에 과거가 있겠지. 그러니까 realized로 돼야 된다는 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3번 갈게요. 제이슨은요, decided not to 동사 표시하고요. 결정을 하지 않았어요. race, 이 경주에 뭐뭐 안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Because of부터 끝까지 괄호 치고요. 그의 다리가 injured, 다치다, 상처 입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의 다리를 다친 것 때문에 이 경주에서 참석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니까, 결정했다니까 take part in이 들어가면 되겠죠. 4번 At every Olympic 괄호 치고요. 모든 올림픽에서 lots of great 엄청나게 많은 대단한 훌륭한 선수들이겠지. 그러면 선수란 단어가 오면 되고요. 근데 선수들이니까 s 붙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gather 동사 표시하고요. together 함께 모여요. 어디로부터? 이 모든 전 세계에서. 모든 올림픽에서는 당연히 전 세계 각국의 훌륭한 선수들이 다 모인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5번 잭은요, 이 blind 시각 장애로 태어났어요. 하지만 그의 뭐뭐는 뭐 할 수 없어? 멈추게 할 수 없어. 그를 계속 훌륭한 뮤지션이 될 수 있도록 멈추게 할 수가 없었다니까 당연히 그의 disability가 오면 정답이겠네요. 여기까지 보시고요. 밑에 choose the word that부터 괄호 치고 closest 가장 가까운 걸 찾으래, 얘들아. score 밑에 적어. 점수. future 미래, contest 경쟁, referee 뭐야? 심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competition은 뭐겠어? 경쟁은 will decide 동사 표시하고 결정을 할 거래요. 뭘? 어떤 사람이 최고의 선수인지니까 contest가 오면 되겠네요. 2번 scientist 과학자들은 finally 마침내 succeed 성공을 했어. 이 안전한 medicine 약을 만드는 데니까 안전한 medicine을 만드는 게 마침내였잖아. 1번 highly 매우 이런 뜻이고 suddenly 갑작스럽게, eventually 결국에, 4번 immediately 즉각적으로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여기까지.